저거 이거 저 못 나중에 땅바닥에 박아야 돼. 날라가지고.
다 됐어요? 오.
와, 이거지.
오.
한 4명 잘 수 있겠네 이렇게.
<laughs> 거기 말 안 듣는 사람 거기서 이제 밤새 거기 들어가 있는 거야. 어? 알았지? 응?
넘겨.
오, 뭐 불이
되지.
왜 지금 이렇게? 아, 고기 넣으라고? 어, 오케이.
아, 사진
손잡이 조심해야 돼. 야, 이 자른 건 나중에 하고.
어우, 눈 아파.
먼저 일단 이 고기 다 넣읍시다.
사진 찍어도 돼요, 이거?
여기는 고기 다 드릴게요.
아, 탄다 지금. 아,
집 다 주실까요?
잠시만. 불 너무 세서 그래. 불 너무 세서 잠시만.
얘 뒤집어야 돼. 잠시만요.
이게 어느 정도 하면 될까요?
일단 얘 가져가야 돼.
됐어, 됐어, 됐어. 어. 이 동영상을 내가 찍고 있는데 잘 안 나온다 근데. 아.
태영아, 사진 찍으려고 하잖아. 빨리 일로 와.
사진 찍어야 되겠다. 사진 그럼 사진. 사진 찍을까? 어우, 하늘이 끝내줍니다. 하늘이.
아, 물 언제 끓어?
응?
얘 누구야?
너야?
너야?
난 끓일 수 있어?
와, 이 불이 진짜 장난이 아니다.
와,
불이. 불이 불타는 <laughs> 라면이.
신라면.
신라면은?